헤이!
어, 왔어.
얼마나 기다렸어?
어, 지금 시간이 대략 한 시 사십구 분이니까 너 이십 분 늦었다?
음, 원래 이런 거지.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아주 꼬꼬틴이 부족해질 수가 있다고.
꼬꼬틴?
<laughs> 잠깐만, 저 내가 잠깐만.
<laughs> 아, 꼬꼬틴 좋지.
아, 그, 그, 그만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 그만해. 일단은 오늘 너무 날씨가 좋기 때문에 우리 수원에 화성을 한번 돌아볼 건데 말이야. 내가 여기로 왜 너를 불렀는 줄 알아?
음, 왜?
저번에 산을 우리 한번 손을 잡고 화성이나 한번 걸어볼래요?
손잡고?
거기는 말고 말 내리지 마 좀. 씨, 올려 그냥. 아,
아, 친구끼리 손 잡을 수도 있지.
씨, 손을 씨, 손, 손과 손을 잡아야 되는데 씨, 소중이와 소중이를 <laughs> 잡으면 안 된다고. 그거 안 돼. 음.
아, 그러면은 우리 손과 소중, 아니, 손과 손을 한번 잡고 가볼까?
음, 그래. 그래. 아, 저 조용히 해 그냥. 아이씨. 여기 개똥 같은 소리 하지 마.
우리 여보와 함께라면 어디든 좋지.
내가 니 왜 여보야.
아, 좋구만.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아, <laughs> 진짜. 아, 힘 빠져. <laughs> 정신병 걸릴 것 같아. 맑은 하늘에 왜 이렇게 정신병 걸리게 하냐 도대체. 여기는 화성스 행궁. 아주 좋은 곳이야.
저거 읽을 수 있어?
저거?
어.
당연히 알지.
<laughs> 저거 읽어줘. 나 못 읽어가지고.
행궁동.
아, 여기가 행궁동이야?
어?
<laughs> 여기가 행궁동이야?
행궁. 야, 나 한자 오 급이야. 그만해.
아, 오케이.
이거 일 급 단어라서 못, 뭐, 모르는 거야. 어, 여기 그거 있어요? 이, 이. 아, 네네.
아, 그 저기예요?
안녕하세요. 티켓 얼마예요?
성인 일 인당 천오백 원.
아, 네.
두 사람이요?
네.
네, 두 사람이요.
삼천 원입니다.
네?
삼천 원.
네, 여기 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여기가 아까 너가 말한 대로 행궁동이지?
어? 이거 기다려봐, 임마. 이게 일단은 첫 번째 한자는 말이야.
어. 어.
그...
어떤 거 말하는 거야, 첫 번째 한자?
그 아니야, 그냥 가, 일단은. 저거 나무가 무슨 나무라 부르는 줄 알아?
뭔데?
꺾인 나무. 이거 피드백 들어올 것 같은데. <laughs> 저 빡대가리라고.
이거는 뭐라고 불러?
중앙문. <laughs> 중앙문. 아닌가? 맞아?
저건 뭐야, 저기 나가는 곳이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 나도 모르겠어. 오랜만에 와가지고. 이런 데는 아무리 몰라도 그냥 걷기만 하면 돼.
경치를 딱 보면서.
그렇지. 아주 훌륭해.
상우마마?
어. 왜요? 중전마마?
아, 그게 부족해서 왔사옵나이다.
꼬르요? <laughs>
<laughs> 당신의
당신의.
꼬꼬틴.
<laughs> 어, 잠깐 이제 슬슬 올라가 볼까?
<laughs>
약간? 어. 올라가 봐야 돼.
어, 좋아, 이제 성곽을 타러 가보자고.
음. 우리 한번 등산 한번 다시 해볼까?
자꾸 등산만 하는데 이러다가 산 전문 유튜버 되겠어.
산 전문 유튜버? 어, 저 괜찮은데?
어. <laughs>
<laughs> 괜찮은데? 전국의 모든 산을 돌아다니다.
이러다 에베레스트도 가겠어.
에베레스트 가면은 조회수 진짜 겁나 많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에베레스트 가서 이 영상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다.
근데 내가 어 아마 고인으로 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어. 이거 내가 생각할 때 그냥 쉽게 보다. 음, 그렇지.
아, 그럼 한번 가볼까?
가야지. 그래, 달려볼까?
왜 벌써부터 힘든 것 같지? <laughs> 올라온 지 얼마 안 되는데?
저, 저 원래, 원래 태어날 때부터 힘들어했어요. 아, 어, 진짜 너무 힘든데? 아씨, 아, 네, 왜요?
여보,
아, 잠깐만, 뭐, 뭐라고?
여보, <laughs> 너무 힘든 것 같아.
아씨, 아씨, 아, 아씨, 아, 더 힘들게 하지 마. 짜증나니까. 아.
뭐야 이, 냄, 이 냄새.
뭐, 무슨 냄새?
은행 냄새.
아, 음, 아주 좋아. 은행 냄새. 음.
너의 입에서 나는 거와 비슷하군. 어?
자, 일단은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음료 한잔 하고 가자.
음료 한잔 하자고?
아, 뭐 먹을 거야?
넌 뭐 마시게?
난 Grape Aid.
어, 나는 어, 소래눈.
소래는
아, 소래눈 음, 꿀맛이지.
약간 이거
짠 해볼까?
Cheers.
This is 소래눈.
This is 바다 에이드.
어, 어, 건강하다.
아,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맨날 만지고 앉았어.
마, 하루라도 안 만지면 손에 가시가 돋아.
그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 같은데?
음.
하루라도 책을 안 읽으면 혀에 가시가 돋는다.
아, 모르면 편집해.
그래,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아, 드디어 드디어 올라왔네. 하,
와, 근데 경치 좋다. 저기가 광교네. 수원도 진짜 많이 발전했어?
앉아볼까?
어, 네, 앉아볼까요? 앉아가지고.
어, 이거 어디서 최근에 본 거 같은데?
많이 최근에?
<laughs> 어.
아, 끔찍한 소리야 또. 아, 근데 날씨 좋다.
여기서까지 그런 걸 보고 있어.
코인?
어.
아, 또 프로 코인 투자로니까 또 봐야지.
프로 코인 마이너스의 손. <laughs>
뭐 마이너스의 손이 어제 많이 이겼다고.
아야, 그거 하루 운 좋은 거 가지고
그저께도 이겼어 임마.
너의 그 전적을 보면은 약 <laughs>
그만해. 그만해. 쉿. 아파해. 날씨 좋다 근데 진짜.
음.
오늘 근데 뭔가 약간 어, 반팔 입고 그냥 이제 뛰어도 될 날씨인 것 같아.
올라와서 더우니까 그렇지.
그럴 수도 있겠지?
음.
음, 탄 거죠.
근데 왜 저 나무만 파란색이야? 이것만 파란색이야.
자꾸만 심쿵해 널 보면 볼수록 내 맘이 쿵쿵대 나도 모르겠어.
잘 부르네.
당연히 잘 부르지.
어.
형이 또 슈퍼스타 K 일 차 나가가지고
아, 맞아. 방송에 나오지도 않았지.
광탈했지.
아. <laughs>
<laughs> 안녕 내 사람 그대여 부르자마자 나가세요. 네.
이제 성곽 걸어야지.
성곽이요?
어.
어, 좋죠. 근데 이렇게 슬슬 내, 이렇게 가면서 내려가는 루트여가지고 딱히 상관은 없어요.
성곽 한번 걸어볼까?
자, 이제 내려가 볼까요?
끝이 안 보이는데?
원래 인생의 끝은 없는 법이야. 알았어?
가보자.
어, 근데 좋다. 약간 너랑 항상 우리가 약간 유튜브 만든 게 이거잖아. 우리의 추억을 이제 영상으로 어, 이렇게 남겨보자. 그리고 약간 즐거운 소소한 이런 시간들을 영상으로 이제 담아보자 해서 만들었잖아.
음.
난 너무 좋은 것 같아.
우리 여보와 함께라면.
아, 뭔 여보야, 씨. 아,